갖추로 기업 내부 비리 신속 정확하게 탐지하세요. 회사 자금에 대한 횡령, 기타 내부 비리에 대해 걱정하고 계십니까? 갖추를 갖추세요. 갖추는 혁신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은행, 카드사, 국세청 및 주요 보험 사이트를 통해 회사 정보 및 금융거래를 모니터링합니다. 전문가들이 실제 사례를 연구 분석하여 개발한 패턴에 기반해 갖추는 횡령 또는 배임과 관련된 의심스러운 거래를 주기적으로 분석합니다. 탐지된 부정행위는 에스엠에스와 이메일을 통해 회사 임원 및 관리자에게 신속하게 통보됩니다. 갖추는 직접 거래 데이터를 수집 및 분석하여 데이터 조작이나 문서 위조로 인한 부정행위를 감추는 것을 불가능하게 합니다. 아울러 갖추 프로그램과 관련 데이터는 회사 내부 컴퓨터에만 설치되고 저장되어 외부 유출을 방지합니다. 씨씨티비의 확산이 절도의 획기적인 감소로 이어졌듯이 갖추의 개발은 임직원의 횡령과 같은 기업 내부 비리를 근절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회사의 금융자산을 보호하고 안전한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 갖추를 갖추세요. 부패 없는 클린 기업을 만드세요.